귀에서 삐 하는 소리가 들리거나 잠들기 힘들 정도로 귀가 울리는 느낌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스트레스와 이명 두 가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사실 이명과 스트레스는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뇌가 소리에 더 예민해져서 원래 들리지 않던 작은 소리까지 더 크게 느껴지게 되는데요. 오늘은 현대인의 스트레스가 우리의 청력, 특히 이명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스트레스 사회죠. 일과 학업, 인간관계까지 스트레스가 없는 사람을 찾기 어려운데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이명이 더 심해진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명은 뇌가 소리를 잘못 해석하는 일종의 오류 현상인데요. 특히 스트레스와 피로가 겹쳐질 때 잘 나타나죠. 미국 이비인후과 학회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와 이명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스트레스가 심할수록 이명 증상이 악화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와 신경계에 변화가 생깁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청각 시스템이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반응이 반복되면 청각 피로가 누적되고 이명이 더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우리 뇌가 스트레스로 인해 잠시 오류를 일으키고 삐 소리를 잘못 들려주는 거죠. 뇌를 좀 쉬게 해준다면 이명도 완화되겠죠. 이명 환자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높은 스트레스 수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직장인과 학생처럼 긴장감이 많은 환경에 노출된 사람들이 그 비율이 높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피곤할 때만 들리던 소리가 이제는 일상에서 종종 들린다는 직장인분들도 많죠. 혹시 여러분도 스트레스가 심할 때 이명이 생기는 경험을 하셨다면 지금 이 내용을 주목해주세요. 이명을 완전히 치료할 방법은 현재로서는 제한적이지만 스트레스 관리는 이명 증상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소리를 듣는 경로의 필터를 고장내서 삐 하는 소리를 만드는 거라면 스트레스 완화는 그 경로 자체를 다시 수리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이명 완화를 위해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정말 수백 번 수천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바로 건강이죠. 첫 번째는 하루에 십 분만이라도 호흡을 하면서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십 분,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몸이 한결 편안해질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잔잔한 피아노 연주 소리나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서 호흡을 천천히 하다 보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뇌의 과민 반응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간단하게 오 분 정도 산책해도 좋고 온몸을 쭉 뻗고 기지개를 펴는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것은 꾸준하고 규칙적인 운동이죠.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면서 이명 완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분명 이명 완화에 도움이 되지만 만약 이명이 지속되거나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친다면 보청기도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한이과학회와 미국 이비인후과 학회에 따르면 보청기를 착용한 이명 환자가 증상 완화 효과를 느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보청기가 이명을 어떻게 완화할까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보청기가 주변 소리를 증폭해서 들려주면 뇌는 그 소리에 집중하게 되면서 이명을 덜 느끼게 됩니다. 또한 보청기는 단순한 소리 증폭뿐만이 아니라 귀에 안정감을 줘서 이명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스트레스도 줄여준다고 합니다. 이명으로 인한 불안과 긴장을 해소하는데도 보청기가 큰 역할을 하는 거죠. 오늘 이렇게 현대인의 스트레스와 이명 연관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진심보청기에서는 사십 일 동안 두 가지의 브랜드를 체험할 수 있으며 여러분의 생활 환경과 청력 상태에 맞는 다양한 보청기를 제공합니다. 보청기의 선택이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진심보청기에 방문하여 맞춤 상담을 받아보세요. 진심보청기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진심!